임마누엘에게보 아브라함과 다오의 세자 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이삭은 야곱을 낳고 야곱은 유다와 그의 형제들을 낳고 유다는 다말에게서 베레수와 세라를 낳고 베레수론을 낳고 에수론 람을 낳고 람은 칭하는 예수가 나시니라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갈 때까지 14대 사로잡혀 간후 14대 그리스도까지 모든 대수가 14대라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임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의로운 요셉은 가만히 그녀를 끊고자 하였네 이 일을 생각할 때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리스디 다윗의 자손 요셉아 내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